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 과거형에 대해서 공부하는데 오늘은 특히 일반 동사에 대해서 공부해 보려고 해요. 꼭 잊지 않으셨으면 하는 것은 과거라고 하면은 지금과는 연관성이 없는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팩트를 이야기하는 거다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다시 A를 보시면 여기 남녀가 지금 티비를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예문에는 They watch T V every night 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. Every night이라고 말하는 걸 보니까 일상적 습관으로 현재 시제를 사용한 게 맞네요. 하지만 그 밑에 보면 우리가 watch라고 알고 있었던 동사에 ed를 붙임으로써 They watched T V last night. 어젯밤에 티비를 봤다라는 과거 시제에 있었던 일을 갖다가 나타내고 있어요. 저희가 현재 시제에는 또 인칭에 따라서 동사에다가 이에스를 붙이거나 에스를 붙이기도 했었는데요. 그 네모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칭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과거형 동사를 쓰면 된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어요. 그러면 과거를 조금 더 살펴보자면 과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첫 번째는 규칙 동사 또는 두 번째는 불규칙 동사로 나뉘는데요. 그러면 규칙 동사라고 하면 일반 동사 뒤에다가 ed를 붙인 걸 이야기하고요. 불규칙 동사라고 하면 어, 현재는 똑같지만 과거나 과거 분사형이 ed로 끝나는 것이 아닌 계속 모양이 바뀌어서 과거나 과거 분사를 표현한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